네.
응.
안녕하세요.
종류를 나눠서.
예, 떡볶이 요거 오늘 맛이 어땠어요?
와, 불맛 떡볶이여서 그런지 저한테 너무 매웠어요.
다시 추천하시겠습니까?
신전, 신전 떡볶이의 중간 맛이랄까?
다시 오시겠습니까?
아, 다시? 어, 엄청 아주 매운 게 땡길 때는 몇 번 오겠는데 아주 자주 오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추천하지 않는다는 얘기군요.
네.
어, 중간이랄까?
그러면
어른분들에겐 추천해요. 어른.
무한, 무한 떡볶이집 어떤가요?
아, 일단 제가 먹어본 떡볶이집 중에서는 일단 얌생김밥, 사랑떡볶이, 감탄떡볶이, 그 다음에 뭐지, 여기, 여기 떡볶당이랑 뭐지, 그 다음에 뭐지, 무한리필 떡볶이, 그 다음에 뭐지, 청춘로드, 그리고 뭐지,
청춘다방.
에, 다방, 그리고 뭐지, 뭐지, 그 뭐였더라? 아이, 그, 어, 아, 뭐야. 아, 아, 신전 떡볶이? 이렇게 여덟 곳. 이렇게 여덟 곳을 먹어봤어요.
그 중에서 가장 추천하는 떡볶이집이 어딘가요?
어, 일단 많이 먹을 거면은 일단 무한으로 가야 해요, 무한.
맛은, 맛은요?
맛은 최고.
어딘가요?
아니, 무한이라고요.
무한.
아니, 그리고, 많이, 그리고 뭐지, 뭐, 기본, 그냥 뭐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먹을 거면은 뭐, 얌생 김밥이나 뭐지, 이제, 뭐지, 감탄 떡볶이, 사랑 떡볶이, 이렇게 세 개.
오늘 떡볶이를 다 비웠어요.
그리고 뭐지, 아주 많이까지는 아닌데 약간 뭐지, 뭐랄까, 배를 많이 채우는 거라면은, 여기, 거기 청춘로드랑 뭐지, 다방? 거기. 역시.
예, 결론은?
아주, 맞아요. 확 매운 게 땡긴다 그러면은 여기 떡볶당이랑 신전 떡볶이. 딱 이런 곳인 것 같습니다. 정리. <laughs>
그럼 최고의 떡볶이 집은 추천!
힘들어요. 일단 분식집 떡볶이가 가장 맛있다는 거는?
아, 거기구나.
<laughs> 네, 분식집 떡볶이.
오떡순. 오떡순.
한 땀 한 땀 수제, 수제 쿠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한 땀 한 땀 했대, 한 땀 한 땀. 음, 우와. 진짜 한 땀 한 땀. 우와, 너무 예쁘다. 그치?
응. 어, 엄마 이거 봐봐. 이거, 엄마.
우와, 반짝반짝 마들, 마들렌. 어떤 거?
이거 하트막 팔아. 이거 봐봐. 음, 요거 하나.
그거, 그걸로 살까?
좀, 어, 좀, 오, 요거 어때?
그걸로 살까? 그래, 좋다.
응.
너무 예쁜데?
I love you.
응, 아빠가 좋아하겠는걸?
어, 부서지기 쉬운 제품이니 조심히 다뤄주세요.
그래, 그걸로 사자.
응.
너랑 나랑 예, 귀여운 수제 쿠키를 발견, 발견했어요.
어, 이거 봐봐요.
우와.
이거, 이거.
네.
엄마, 이거 봐봐요.
어, 우와. 세은이는?
저는 요거.
세은이 요거를 골랐어요.
하트 마카롱, 하트 마카롱.
엄마는 요거, 아빠랑 엄마 딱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요거 당첨입니다.
어, 요게 고급스러워서 예뻐 보이긴 하는데 뭐. <laughs>
네. 이건 커플이잖아요. 엄마 아빠 커플.
그래요? 부부 아니고요?
부부. 그러니까 진희 씨, 라니 씨.
아, 그,
눈 감아봐요.
어, 어, 우와.
눈 감아봐. 눈 감아봐요. 눈 감아봐요.
눈 감아봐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요.
이야, 뭐야, 이거 또? <laughs> 이거 뭐야?
저의 마음이에요. 어떠신가요?
아,
수제예요, 이거.
아, 그래요?
수제.
아, 오늘 무슨 날인데 이렇게 선물을 막 주고 그러죠? 세은이랑?
발렌타인데이잖아요.
어?
네.
발렌타인데이인데 이걸 줘요?
<laughs>
어?
네, 사랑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초콜릿을 녹여서 이렇게.
감사합니다.
<laughs>
I love you.
네.
그리고 여기 뭐지, 가운데 여기 크림 같은 거에 초코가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더워요. 지금 너무, 너무 덥습니다.
예, 드셔요, 빨리.
요거 드세요.
아.
이거 아빠, 이거 엄마.
<laughs> 뒤에는, 뒤에는 세은이가 있네.
<laughs> 라이까? 에?
두 개만 있는 거예요? 저 밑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아, 이건 그냥 포장지 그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이렇게 리본도 이렇게 있어요.
자, 개봉해 보겠습니다.
개봉을 한번
개봉을 해주세요.
언박싱.
언박싱은 아니고 포장을 뜯어보겠습니다. 두근두근 하나하나 없애갑니다. 우와, 빠빠.
자, 부서지지 않게 잘 좀 해주세요.
네, 여기 옆쪽을 제거를 하고
어, 아슬아슬함이.
습기 제거지.
이거는 뭔가요? 스티커인가요, 이거는?
저거 먹으면 안 돼요.
아, 그건 뭐고 습기 제거제라고 써져
이거 스티커 아니야?
그게 최고예요.
있어요. 여기야.
이건 세은이부터 한 입 먹어보시지.
습기 제거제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부스러기 떨어지지 않게요. 맛있나요? 달달해서?
음,
아빠, 여기 I love you 부분 먹으세요. 음, 여기 윗부분 제거하고 뭐지 크림 먹고
네.
음,
이렇게 먹어요.
맛을 알려주세요.
아, 먹어요. 됐어요.
맛을, 맛을 알려주세요.
어, 과자 맛입니다.
어떠십니까?
<laughs>
아빠 크림도 안 먹었어요 이거.
아, 먹으세요.
아빠 그러면은 여기 여기 드세요. I love you.
아니,
여기랑 여기 크림 부분 하나. 아, 아, I love you. <laughs> 이거 드, 아이 그리고 크림 크림 아 한 입만 이거 다 먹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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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아빠는
크림 한 입만 먹고 제
살쪄요, 아빠. <laughs>
<laughs>
아빠 살쪄.
다 먹고 뭐지 크림 한 입 하세요. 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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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여기 크림 초코 부분이 크림
무슨 크림?
정말
너무 단데요?
크림 한 입
주일 발렌타인데이 정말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맛있죠? <laughs>
자, 자, 세은이 먹어보세요.
네. 네. <gasps> 너무 감동적인 모습이네요.
세은이 너무 달아요.
네.
아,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아.
그러게요.
봄이 오는 것 같아.
근데 나무들은 그대로네요.
네, 조만간에 푸릇푸릇해질 것 같은데.
응?
아니 꽃이 피어야지 진정한 봄이죠. 여기도 다 철쭉이랑 진달래 같은 것도 다.
이거는 사월 말 정도 돼야 돼.
음, 꽃이 딱 피고 뭐지 뭐지 목련도 딱 피고 민들레도 이렇게 딱 그래야지 뭐지 알록달록하고 예쁜 봄이 돼요.
한 두 달 정도 기다려야 돼. 어, 덥다, 더워. 설날 연휴 마지막 날 엄마와 세은이는 그네를 탑니다. 세은이가 훌쩍 커버렸습니다. 좀 더 커야 되는데 봄이 온 것 같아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